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메가 브레이브에서 꽝 에스알이 많이 나오길래 오늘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메가 브레이브 네 팩. 훔쳐우, 깨비참, 모래두지, 오, 콜로솔트, 오, 파이팅공 에스알이 나왔습니다. 역시 첫 팩부터 꽝이, 꽝의 에스알이 나오네요. 오늘 에스알 네 팩 참교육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밀탱크, 이상해씨, 우와, 이상해씨다. 마크탕, 어, 세레비도 사실 전설의 포켓몬이죠. 에스알 풍선, 여기 이제, 어, 파이팅 공에 의해서 이제 풍선이 나오네. 풍선이. 이 말이 안 됩니다. 에스알이 이런, 나중에 숟가락도 나오고 젓가락도 나오겠네. 풍선 파이팅 공. 세 번째 팩, 도토링, 레비풋, 가제군, 아이언 디펜드업, 그리고 에스알 메가 입치트. 와, 얘도 사실상, 얘도 사실상 꽝입니다. 꽝. 메가 입치트. 에스에이알은 진짜 안 나오네요. 에스알 참교육 하는 중입니다. 어? 얘 좀 두꺼운데? 마크탕, 훔쳐우, 깨비참, 세레비, 에스에이알이다. 짠! 와, 마티스의 거래. 오, 마티스의 거래 굉장히, 오, 얘가 마티스인가봐요. 오, 근데 에스에이알이 굉장히 그 세련되게 잘 나왔네요. 끝. 감사합니다.